자전거 부품이 도착했어요. 일요일날 택배 접수가 돼서 월요일날 도착했거든요. 대단하다. 내일 올 줄 알았는데. 이거 디스크 로터 브레이크 잡는 판때기예요. 작업을 시작하지. 지금 이 판때기를요, 새 거로 바꿔주려고요. 금방 해요. 좀 더워서 문제지만 하면 된다. 이 원래 거를 빼야 되니까요. 이거 고정 볼트 뺀다. 자, 볼트 다 빼고 디스크 제거했어요. 로터. 여기가 많이 얇아졌어요. 그리고 높낮이가 안 맞아요. 이게 방향이 있거든요. 잘 봐줘야 돼요. 자, 이제 체결해주면 되거든요. 이 부품 있잖아요. 부품이랑 공구. 처음 사는 데는 돈이 드는데 한번 사놓으면은 돈을 무지하게 아낄 수 있어요. 자전거 가면은 진짜 비싸거든요. 곰이 됐든 뭐가 됐든. 이거 판때기 깔끔하게 바꿔버렸죠? 최소한 3만원 벌었다. 이제 이거 디스크 패드 갈아야 되거든요. 원래 있던 게 아마 거의 다 됐을 거예요. 한번 봅시다. 아, 여기 끝에가 좋지 않네. 잘 보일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안 좋아요. 굉장히 지저분하게 달았다. 안 좋은 거예요. 자, 이거 브레이크 패드 새거 이걸로 바꾼다. 얼마였지? 1,900원 주고 사는 것 같은데. 여기다가 이렇게 놓고 핀 놓고 요래 구부려서 고정 잘 되게 해주고, 요 디스크 로터 피해서 잘 넣는다, 사이에다가. 그리고 볼트 다시 조여주고, 이거를 지금 너무 세게 조이면 안 돼요, 한 번에. 왜냐면 이게 계속 흔들리고 앞뒤로도 자세가 바뀌기 때문에 대충 조인 다음에 막판에 미세 조정을 좀 해줘야 돼요. 지금 브레이크를 좀 잡아보고 있거든요. 브레이크 레버 꾹 잡은 상태에서 조금 더 조여주고, 드디어 다 바꿨다. 이거 디스크 브레이크 패드도 바꾸고 로터도 바꾸고 여기 뒷바퀴, 여기 앞바퀴도 다 바꿨다. 아, 땀나서 죽는 줄 알았다. 자전거 끌고 나왔어요. 테스트 주행 해봐야죠. 부품을 바꿨으니까 아마 잘 됐을 건데, 그래도 제정신인지 알려면 확실히 해야 되니까.
이 특히 브레이크 패드 있잖아요. 바꾸고 나면은 타면서 위치를 조금씩 조정해 줘야 돼요. 한 번에 위치가 안 맞을 수도 있거든요. 자, 일단은 아주 느린 속도로 지금 타면서 소리를 좀 들어보고 있어요. 브레이크를 잡지 않을 때는 소리가 안 나야 되는데, 쉽게 말해서 이 브레이크 패드 위치가 잘못됐으면 소리가 나거든요. 일단 소리는 안 나는 것 같은데, 브레이크 패드는 자리가 잘 잡힌 것 같네. 강하게 조여주면 될 것 같아요. 이제 이거 렌치 있거든요. 좀 넓은 데 가서 확실하게 조여버리겠어요. 아, 시원하다. 오늘 날씨 좋네. 자, 일단 강하게 조였고요. 지금은 소리가 안 나지만 또 소리가 날 수 있어요. 브레이크 패드 바꾼 지 얼마 안 됐을 때는 충분히 그럴 수 있거든요. 자리를 잡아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계속 타면서 주의 깊게 한번 살펴보고 소리도 들어보고 하면서 소리가 나면 미세 조정을 해주면 돼요. 일단 지금 문제가 없고 신나게 한번 돌아다녀 봐야겠다. 근데 자전거 부품 교체한다고 점심을 못 먹었어요. 세상에. 시간이 몇 시인가? 2시 51분이네. 오후 3시가 다 됐네. 아, 이거 뭘 먹기가 애매하다. 조금 있으면 저녁 시간인데. 근데 배는 고프고 말이죠. 일단 적당한 오르막을 오른 다음에 계속 내리막인데 브레이크를 진짜 살짝 잡으면서 갈 거예요. 브레이크 패드 바꾼 지 얼마 안 됐을 때 바꾸자마자 길들이는 방법인데, 브레이크를 세게 잡는 게 아니라 천천히 잡는 거예요. 천천히. 브레이크 패드 바꾼 바로 다음에는 밀려요. 브레이크 패드. 자전거를 멈춰 세우는 쇠 판때기랑 브레이크 패드랑 맞닥기를 해야 된다고 해야 되나, 서로 친해지게 만들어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지금 아주 약한 힘으로 브레이크를 잡고요. 내리막을 계속 내려가고 있어요. 앞바퀴, 뒷바퀴 전부 다. 아, 뒷바퀴에서 좀 안 좋은 소리 나네. 좀 더 잡아봐야겠다. 앞바퀴는 소리가 괜찮은데 말이죠. 이게 앞바퀴 소리, 이게 뒷바퀴 소리. 뒷바퀴는 뭔가 쇠 긁히는 소리가 나긴 난다. 앞바퀴는 아주 좋네. 근데 확실히 밀린다. 바꾸자마자 자전거 타니까 밀려요. 오늘 사용한 부품값이 24,000원이 채 안 되거든요. 근데 자전거방 갔을 때 당연히 훨씬 더 전문적인 기술로 작업해 주시고 하니까 신뢰도 가고 훨씬 빨리 해주시고 하는데, 공임 포함해서 가격 차이가 너무 많이 나요. 오늘 앞바퀴, 뒷바퀴, 디스크 로터, 쇠 판때기 두 개 다 갈았죠. 그리고 브레이크 패드도 두 개 다 갈았죠. 그거를 자전거방에서 한다 그러면은 한 16만원 정도 될 거예요. 차이가 어마어마하죠. 배워서 직접 하지 않을 이유가 없다. 지금 이래저래 테스트하고 있는데 잘 된 것 같아요. 앞으로 뭐 소리 나면은 미세 조정해주면 되는 거고. 아, 잘했다. 근데 여름은 여름이에요. 집에서 하는데 땀이 무지하게 나더라고요. 땀이 나면은 개인적으로 더 어려운 게 뭔지 아세요? 이 얼굴에서 떨어진 땀이 안경 아래 붙어요. 그래서 안 보이는 게 아니라 왜곡돼요. 내 앞에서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알 수가 없어요. 그거 참 불편해요. 그렇다고 막 손에 기름 잔뜩 묻었는데 안경을 막 문댈 수도 없고 말이죠. 아주 힘들었다. 역시 빈집털이 했던 명당에 어르신들이 쫙 앉아 계세요 지금. 저희가 명당인 게 확실하다. 테스트 완료. 부품 교체 아주 잘 됐어요. 아, 근데 저녁 시간까지 아무것도 안 먹고 버틸 수 있을까? 시간이 애매한 것도 맞고 배가 무지하게 고픈 것도 맞고, 저녁에 비가 올 것 같기도 하고 안 올 것 같기도 하고. 예보는 확실히 바뀌었어요. 원래는 비가 오는 걸로 돼 있었는데 어제만 해도 비 소식이 들어갔네. 저녁에 배달이나 할까? 고민 좀 해볼게요. 타이어 공기압이 좀 부족한 것 같네. 바람 좀 넣고 갈게요. 아, 이거 또 누가 정리를 이상하게 하고 갔구만. 됐다. 타이어에 바람이 너무 많아도 문제지만 없어도 문제죠. 오, 씩씩하네. 잘했다. 뒷바퀴는 괜찮은 것 같은데. 그래, 뒷바퀴 괜찮은 것 같다. 잘 썼다. 고맙다. 앞바퀴 씩씩하네. 바람 넣으니까 아주 잘 나가요. 자, 여기 육교 한번 올라가 볼게요. 올라가는 것도 잘 올라가고 내려가는 것도 잘 내려가 봐야지. 브레이크 성능을 테스트해 볼 기회다. 자, 여기서부터 너무 세게 잡지 말고 천천히 잡는 거예요. 오, 잘 잡힌다. 마음에 들었다. 잘했다. 너무 시원하고, 여기 한솔고등학교 아시죠? 세계 최고의 고등학교, 카리나가 잠깐 다녔던 고등학교. 아, 안 보이시겠구나. 하여튼 지나갔어요. 한솔고등학교. 자, 보여드릴게요. 보이시죠? 한솔고등학교. 아, 아무래도 엄청난 녀석한테 종아리가 물린 것 같다. 종아리 뒤쪽이 엄청 따가운데.
이거는 도대체 하는 건지 마는 건지 모르겠다니까. 이거 보세요. 설치한 지가 엄청 오래 지났는데 애들은 안 보이고 어른들만 보이네. 원래 이렇게 오래 걸리는 건가? 아니면 오픈을 했는데 손님이 없는 건가? 오, 근데 저기 쓰여 있는 거는 말이죠. 보이실지 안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2025년 7월 26일에 개장한다고 써놨는데 말이죠. 왜 이렇게 사람이 없나? 안타깝구먼. 어쩌다 보니까 정자역까지 와버렸어요. 그냥 구경이나 해야겠다. 우리 책 읽는 광장에 씩씩한 책 좀 들어왔나? 자, 여기 책 읽는 광장. 전에 와봤을 때는요, 솔직히, 아주 솔직히 말해서 읽어보고 싶은 책이 없었거든요. 지금은 어떤가? 아, 물론 뭐든지 잡아서 보면 재밌겠는데 확 끌리는 거, 확 끌리는 그런 책 뭔지 아시죠? 그런 거는 지금 안 보여요. 좋아하는 빵집에서 단종된 건 아닌데 생산은 하지 않고 있는 그런 아주 희한한 빵 나왔나 안 나왔나 한번 볼게요. 오랫동안 기다리고 있는데 체크해보자. 아, 없는 것 같네. 비슷하게 생겼는데 없다. 안타깝고 나왔는데 품절이 된 건 아니겠지? name tag도 없네. 초코바를 찾고 있는데 아쉽구만. 이 정도 되면 그냥 단종을 선언하시는 게 어떠실지. 아, 여기 치킨 냄새 끝내준다. 제일 치킨? 어디서 많이 봤는데. 노을진 창가에 앉아 멀리 떠가는 구름을 보며. 아, 분당엔 어디 초계국수 잘하는 집 없나? 갑자기 초계국수 땡기네. 지금 먹으면 무지하게 맛있을 것 같은데. 아, 여기 행복치킨. 행복치킨도 맛있지. 아, 여기 쌀어묵 공방. 쌀어묵 공방도 맛있지. 국수를 하나 먹어야겠다. 동네에 있잖아요. 맛있는 줄은 아는데, 소문은 들었는데 한 번도 못 가본 국수집이 있어요. 왜냐면 국수를 밥으로 생각하기가 참 어려워요. 집에서 끓여 먹는 건 모르겠는데 밖에서 사 먹으려고 하면 항상 조금 더 양 많고 배부른 걸 찾게 되더라고요. 근데 마침 평소에 궁금했던 국수집이 근처에 있어가지고 한번 가봐야겠네. 운영하는지 안 하는지는 모르겠는데 한번 볼게요. 영업하는 것 같네. 민생회복 쿠폰 사용 가능한 원조 멸치국수. 옆에 뭐 공릉동이라고 써있네. 맛있으면 방송하고 맛없으면 방송 안 한다. 여기 멸치국수 하나 주문했어요. 국수 나왔어요. 양이 어마어마한데? 기본 시켰거든요? 곱빼기 아닌데. 먹어보세요. 이 정도면 양이 되게 많은 것 같다. 아, 근데 냄새가 기가 막히다.
와, 보통 집이 아니구만. 진짜 맛있다. 맛있다. 이게 6,000원. 맛있다. 역시 배가 고파서 쑥쑥 들어간다. 벌써 다 먹어버렸다. 곱빼기 시켰어도 됐겠다. 아, 국물이 진짜 맛있네. 끝내준다. 아, 잘 먹었다. 여기 맛있네. 야, 간만에 맛있는 국수 먹었다. 국물이 진짜 맛있어요. 면은 약간 그냥 거들 뿐. 국물이 메인이다. 진짜 맛있다. 종종 오게 생겼네. 가격도 뭐 괜찮고요. 맛있어요. 근데 양이 그렇게 많아 보였는데요. 맛있어서 먹다 보니까 금방 먹어버렸어요. 다음에는 곱빼기를 시켜야겠네. 아주 늦었지만 점심을 먹었기 때문에 또 커피 한 잔 맛있게 먹어야 되는데요. 집에 가서 마실게요. 괜히 돈 쓸 필요 없다. 지금 시간이 오후 4시 32분이거든요. 저녁 배달을 안 하는 게 맞을 것 같아요. 뭐 테스트 주행한다고 돌아다니면서 배터리 썼더니 지금 1시간 충전해갖고 될 게 아니에요. 그 전에도 충전을 안 해놓은 상태여서 하여튼 뭐 오늘 어차피 배달 안 하기로 했으니까. 근데 저녁에 뭐 해야 되지? 오늘 저녁 맛있는 샐러드 카레 때린다. 편의점 간다. 이 야심한 시간에 편의점에 가는 이유는 갑자기 편의점 맥주가 땡겨서 말이죠. 친구, 오늘 하루 잘 지냈나? 나 편의점 좀 갔다 올게. 한 2시간 정도 편집 열심히 했고, 그러다가 밖에 좀 시원한 것 같아서요. 맥주나 한 캔 마시려고요. 편의점에 오래 안 있을 거예요. 그냥 과자 하나 대충 사고 맥주 한 캔 사서 후루룩 먹고 올 거예요. 근데 모르긴 몰라도 지금 30도 안 될 것 같은데? 시원해요. 제정신이 아닌 것인가? 일단 핸드폰으로 볼게요. 핸드폰에는 28도 나오거든요. 시원하다. 근데 습도가 여전히 좀 높고요. 중요한 거 아니고요. 아, 그냥 미친 척하고 이런 데서 먹어도 좋을 것 같은데 말이죠. 근데 여기가 주민들 산책로고 막 그래가지고요. 남녀노소 지나다니는 길이기 때문에 그런 짓은 하지 않겠어요. 지금 중요한 건 어떤 맥주를 먹을 것인가이다. 판맥도 이거 위에 뚜껑 다 열리는 거 있다고 알고 있는데 없네 여기는. 크러쉬 이거 위에 뚜껑 한꺼번에 열리는 거 은근히 그게 매력적이에요. 오징어 땅콩을 먹을까 했는데요. 오늘은 그냥 이거랑 먹고 싶다. 먹태깡. 자, 자리 잡았고요. 맥주 한 캔 후딱 먹고 갈게요.
시원하게 빵 터져버렸고. 야, 이거 이렇게 열리는 거 있잖아요. 은근히 매력적이에요. 입을 대는 부분 뭐라고 해야 되나, 또 거기가 넓으니까요. 그냥 시원한 맥주잔에 먹는 느낌이에요. 나만 그럴 수도 있고. 여기 뭐 배고파서 온 거 아니고요. 맥주 한잔 하러 온 거니까요. 후딱 먹고 가겠어요. 오늘 고생하셨어요. 아, 시원하다. 좋다. 이거 먹태깡 이제 대란 끝났죠? 이것도 한때 대란이었던 것 같은데. 근데 역대 대란이었던 과자 중에 진짜 대란일만 해서 대란이었던 건 없었던 것 같아요. 마케팅이지 뭐. 그거 중요한 거 아니고요. 잘 골랐네. 이거 맥주랑 먹을만 하네요. 아, 맥주를 한 5분의 2를 벌써 먹어버렸네. 근데 밖에 바람 많이 부는 줄 알고 나왔더니 바람이 안 분다. 좀 덥네. 집에서는 꽤 시원했는데 말이죠. 뭐가 달라진 건가? 이유를 잘 모르겠지만 지금 앉아있는 자리가 좀 더워요. 빨리 먹고 가려고 했는데 진짜 빨리 먹고 가야겠어요. 금방 먹어 치워버렸어요. 남은 과자 먹고 남은 맥주 먹고 일어나면 돼요. 뭔가 갈 때 되니까 바람 부네. 고약하구만. 갈게요. 하고 싶은 거 다 했어요. 가자. 저 편의점 앉은 자리가 더운 자리였나 봐요. 또 집에 가려니까 여긴 시원하네. 하여튼 뭐 맥주 맛있게 잘 먹었어요. 아, 이거 편의점 앞에가 조금만 시원했어도 말이죠. 이런 일 없었을 텐데. 아이스크림에 손을 대버렸다. 핑계 한번 대보고. 아, 역시 엔초는 진짜 맛있다니까. 지난 주말에 체크했던 예보상으로는 내일도 비가 오는 날로 돼 있었었는데 비 소식이 없어진 것 같아요. 그럼 뭐 열심히 일하고 배달도 하고 맛있는 것도 먹고 하겠죠. 오늘 자전거 손볼 수 있을 거라고는 생각 못 했는데 부품이 와버리는 바람에 손을 봐버렸어요. 배달 준비가 완료됐다. 내일 날씨 괜찮으면 배달할게요. 뭐 배달뿐만이 아니고요. 뭐가 다친지 실시간 영상 찍어서 올리겠어요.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들어가세요.